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국 코스트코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지금 장을 봐온 상태고, 첫 번째 제품은 치오피노라는 제품이고요. 이게 해물 스튜 같은 거래요. 토마토 베이스로 여러 가지 해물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, 이거를 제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이게 완전한 서양식 음식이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조리법도 잘 모르고 해먹기도 쉽지가 않다고 느껴지는데, 이렇게 완제품이 나와 있어서 요거는 손쉽게 그냥 팬에다가 삼 분 정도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거라고 해요. 조리법 같은 경우도 여기 뒤에 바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거 참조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조리하는 방법은 이 영상 바로 뒤에 남겨놓을게요. 완탕면이고요. 십사 점 구구 불이에요. 그래서 여섯 개가 한 팩으로 나오는 거고, 이거는 케이스가 좀 커요. 이거 안에 아예 사발면 채로 나오는 거거든요. 안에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다 포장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완탕면이 새우가 들어간 라멘? 이라고 보시면 되고, 물만 부으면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게 나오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봉투가 두 가지 따로 나오는데 두 개 같이 팬에 넣을 거예요. 마늘만 조금 넣어줄게요. 마늘 가루로. 원래 상자 뒤편에 써있는 삼 분 조리 시간은 넘었는데 조금 더 끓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처음에 중불로 조리했다가 지금은 약불로 해서 조리하고, 총 조리 시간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해서 국물을 약간 졸이게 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완탕면은 물 넣고 이 분 전자레인지 돌리고 한번 저어주고 또 이 분 돌리면 완성이래요. 이렇게 조리가 완성됐고요. 치오피노는 베이비웍에 담으니까 이렇게 두 그릇 나오더라고요. 완탕면도 사 분 전자레인지 돌려서 했고, 같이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바게트도 구워봤어요. Smoked salmon 이렇게 두 팩이 같이 나오고요. 십구 점 구구 불이고요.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연어를 그냥 생으로 먹었던 적이 있는데 연어가 세균들이 많아서 그냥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생연어는 아니고 smoked니까 한번 훈제돼서 나온 거고, 여기 보면 ready to eat이라 그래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는 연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연어는 그냥 생으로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오픈되면은 무조건 사 일 이내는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이 점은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 슈림프.
코스트코에 되게 다양한 슈림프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가장 큰 사이즈로 했어요. 그래서 여기 이게 새우 마리수거든요. 스물한 마리에서 스물다섯 마리 들었다는 거고, 이게 가장 큰 새우를 해도 조리를 하면은 엄청 쪼그라들어서 작아져요. 그래서 가장 큰 새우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이 제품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간편한 새우 조리가 있어서 까나리 액젓이랑 버터를 활용해서 만드는 건데 그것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큰 새우 열여섯 마리 정도 담아서 해동시켜주세요. 물에. 해동된 새우는 이렇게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. 이렇게 오일 두른 팬에 새우 먼저 구워주고요. 핑크빛이 돌면 마늘을 한 스푼 반에서 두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마늘이 좀 노릇노릇해지면은 버터를 한 스푼 넣고, 까나리도 괜찮고 멸치 액젓도 괜찮아요. 한 스푼 넣어줄게요. 한 겹 한 겹 떨어지니까 저는 따로 요리해 먹을 건 아니라서 통째로 옮겨볼게요. 지금은 트레이더조 사용했어요. 새우랑 연어 요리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엠비 사과라 그래서 미국에는 사과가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. 색깔도 다양하고 저희가 먹어본 것 중에 이 엠비 사과가 가장 맛있었거든요. 그냥 먹기에도 달달하고 아삭한 식감도 좋고, 그래서 열두 개 들은 게 금액이 십 점 칠구 불이에요. 이게 홀푸드 같은 데에서는 이 불 가까이에 팔고 트레이더조에서는 일 점 이삼 불? 이 정도에 팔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전체 다 하는 게 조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늘이 안 깐 마늘도 있고 깐 마늘도 있는데 저희가 예전에 안 깐 마늘을 샀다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벗겨진 깐 마늘을 구매를 했고 굉장히 양이 많아요. 일 점 삼육 킬로그램 들었고 이렇게 해서 금액은 십사 점 구구 불이에요. 이거를 일 분은 냉장시켜 놓고 일 분은 다져서 냉동시켜 놓으면 되니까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대량으로 구매하게 됐어요. 고생하는 것보다 그냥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깐마늘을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한 거니까 여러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제품은 다이어트 콜라예요.
이 다이어트 콜라가 삼백삼십오 밀리리터고요. 서른다섯 캔이 들었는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. 십이 점 칠구 불이고요. 저희가 다이어트 콜라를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이 정도 해도 이렇게 쟁여놓고 먹다 보면은 이, 삼 주 내에는 먹게 되더라고요. 한국에는 다이어트 콜라가 없죠. 그냥 제로 콜라 혹은 일반 콜라만 있는데 이게 조금 밍숭맹숭할 수는 있어도 나름의 그 다이어트 콜라 파들이 있잖아요. 저희 예전에는 그냥 열두 캔씩 있는 걸로 구매해서 다른 마트에서 먹었었는데 코스트코 오니까 이렇게 대량으로 저렴하게 판매해서 언제나 사 먹고 있습니다. 페리에입니다. 제가 탄산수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탄산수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 먹어본 탄산수 중에 가장 맛있는 게 저는 페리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스물네 개 들었고요. 오백 밀리리터씩 들어서 십칠 점 구구 불이에요. 그래서 요것도 다이어트 콜라랑 마찬가지로 집안에 쟁여놓고 먹는 식량입니다. 바로 매직 블럭이라고도 하고 여기는 magic eraser, 매직 지우개. 일단 기존 거랑 비슷하게 얼룩 같은 거 다 지워지고요. 주방에서도 찌든 때 같은 거 금방 지워지고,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것도 화장실에서도 사용하기 너무 좋은데, 이거 그전에는 여기 약품처럼 파란 색깔 있었는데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만져보니까 뭔가가 들어는 있는데 그게 어떤 약품이어서 미국의 석회질 때문에 찌든 때가 많이 하얀 색깔로 뭔가 많이 남아요. 근데 이걸로 지워지면은 너무 신기하게도 다 그게 깨끗하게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진짜 강추드려요. 다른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 저는 무조건 이거를 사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구 점 구구 불입니다. 총 열한 개 들었어요. 저희가 코스코에서 왜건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. 무게는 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데 들 수 있는 중량이 대략 한 백사십 킬로그램 정도가 된다고 해요. 저희가 기존에 쓰던 거랑 좀 다른 스타일, 그전에는 얇고 길었으면 이번에는 낮고 넓은 스타일이거든요. 금액은 칠십구 불 정도 했고, 매장에서 구매하지 못하시면은 온라인으로 코스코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시면 돼요. 저는 매장에서도 보기는 봤는데 구매는 온라인으로 해서 집 앞까지 배달이 왔습니다. 저희 집 코스코 웨건 펼치는 건데 너무 간단하죠? 그 전에 좁고 높은 거랑은 다르게 이거는 낮고 넓어서 물건도 훨씬 많이 들어가고 아주 간편해요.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여자인 저도 좀 무겁지만 들 수 있는 정도예요. 지금 물 세 개에 다이어트 콜라 엄청 큰 거 하나, 나머지 음식들 집어넣는 중이에요.
귀엽게 여기 앞에 물병 넣는 곳도 있어요. 바퀴 단단. 단점은 이거 알려줘.
고정이 안 돼.
음, 이 손잡이가 짧게도 되고 길게도 돼야 되는데 고정이 되질 않아요.
이렇게 되는데 고정시켜도 빠져.
음. 여기까지 코스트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어, 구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이 정도면 성공적인 쇼핑이었어요.